제 스스로 한계를 많이 <laughs> 본 작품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일단 어, 련아라는 캐릭터가 음, 본인의 전사에 대해서는 본인이 설명되어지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서 다 캐릭터, 이 인물이 설명이 되잖아요. 저 또한 련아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상상을 많이 했어야 됐고, 그리고 일단 저는 뭐 강하고 센 캐릭터를 좀 많이 해봐서 요번에도 어, 잘 버틸 수 있을 거라고 <laughs> 생각을 했었어요. 처음에. 아, 나 워낙 맷집이 좋으니까 막 이러면서. <laughs> 어, 그런데 물론 뭐 사투리나 뭐 중국말이나 뭐 외형적인 변화도 어려웠긴 했지만 그것보다 이 련아라는 인물을 육 개월 동안 어, 유지하는 게 쉽진 않더라고요. 이제 외부적으로 많이 차단됐어야 됐었고, 저 스스로도 뭔가 이게 뭔가 비밀처럼 영화가 개봉될 때까지 꽁꽁 숨겨지길 바랬었 마음도 있었기 때문에, 그러면서도 음, 촬영이 길어질수록 이 련아의 심리 상태를 유지하고, 그리고 촬영 때 어려웠던 상황들이 좀 현장에서 많았었거든요. 그거를, 어, 극복해내기가 나름의 마인드 컨트롤이 요번에 좀 쉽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선배님 두 분이랑 감독님이랑 많이 도와주셨고, 네, 그랬습니다.